반갑습니다. 서구체육회 지도자 이미령입니다. 오늘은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자리에서 바르게 누워주세요. 자, 두 다리 붙여주시고요. 가슴, 허리, 엉덩이 모두 바닥 밀착. 자, 양손 깍지 끼시고 머리 위로 기지개 한번 쭉 펴주세요. 자, 손바닥, 머리 정면. 자, 두 발끝 내 몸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자, 그대로 십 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숨 한번 내쉬고 다시 한번 더 양손 깍지 끼고 위로 기지개 한번 쭉 펴면서 이번에 두 발끝을 밑으로 늘려줍니다. 위아래로 상하체를 쭉쭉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깍지 낀 손 풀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반을 접어주시고요. 양손을 오른쪽 무릎 앞에서 깍지 껴줍니다. 오른 다리부터 한 바퀴 돌게요. 자, 두 발끝 당긴 상태에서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 호흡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끌어당겨줍니다. 자, 두 발끝 모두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하나, 골반 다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쪽 다리를 천장 위로 한 번 더 뻗어주시고요. 양손으로 발목 또는 종아리 또는 무릎 뒤쪽 잡히는 부위에 잡아주시고 발끝 머리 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무릎 펴주시고요. 그대로 후 내쉬면서 한 번 더 당겨주세요. 하나, 둘, 무릎 펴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옆을 터치하시고 오른손은 바닥으로 그대로 숨을 후 내쉬면서 발끝을 어깨 쪽으로 향합니다. 자, 허리 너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손 옆으로 직각, 넷, 다섯, 여섯. 어깨 뜨지 않도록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들이마신 호흡에 올라옵니다. 자, 다리는 그대로 손 위치만 바꿀게요. 오른손으로 무릎 안쪽을 잡아주시고 왼손은 옆으로 그대로 숨을 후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자, 발끝 어깨 이때 골반이 따라가지 않도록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마신 호흡에 올라왔다가 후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다리 한번 퉁퉁퉁퉁 털어주시고요. 자, 이어서 반대쪽 똑같이 갈게요. 이번에 왼쪽 무릎을 반 접어주시고 양손 무릎 앞에서 깍지. 자, 두 발끝 당긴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끝까지 당겨주세요. 자, 턱끝 천장에 올라가지 않도록 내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다리 천장 위로 쭉 뻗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다리를 내쉬는 호흡에 당겨줍니다. 발끝 덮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양손 옆으로 그대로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 무릎 바깥쪽을 잡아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끌어당겨줍니다. 허리 너무 틀어지지 않도록 발끝 어깨를 향합니다. 무릎 구부러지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시선 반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손 위치 바꿔서 내려갑니다. 무릎 펴주세요. 자, 오른쪽 골반 뜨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여기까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들여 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자, 이번에 다리 한 번 더 다시 쭉쭉쭉쭉 털어주시고요. 자, 이번에 두 무릎을 모두 반 접어줍니다. 양쪽 무릎 앞에서 양손 깍지 한번 껴주시고요. 턱끝 가슴 쪽으로 내린 상태에서 두 발끝 내 몸 쪽 그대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하나, 허리 바닥, 둘, 셋, 머리 바닥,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다리 천장에 한번 뻗어주시고 발끝이 잡히시면 발끝 또는 발목, 발등, 무릎 모두 잡히는 부위만 잡아주세요. 반드시 무릎이 펴질 수 있도록 그대로 숨을 후 한 번 더 내쉬면서 내 몸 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당기고 내쉬면서 당기고 내쉬면서 당기면서 발목부터 엉덩이 끝까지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천천히 내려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골반과 허리까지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두 다리를 반을 세워주시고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두 발끝을 내 엉덩이 가까이 끌어당겨주세요. 자, 엄지발가락과 엄지발가락 사이에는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의 간격을 유지해주시고, 자, 양손 옆으로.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숨을 내쉬 노래 두 다리는 모두 왼쪽으로, 시선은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반대쪽 시선은 오른쪽 손등을 바라봅니다. 하나, 둘, 최대한 비틀어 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올라옵니다. 자, 그 상태 그대로 해서 이번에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골반 갑니다. 자, 왼발바닥을 바닥에서 떼주시고요. 자, 오른손은 두 허벅지 사이에 집어넣어 주시고 왼손은 왼쪽 허벅지 바깥쪽. 자, 그대로 숨을 후 내쉬면서 두 다리를 내 가슴 쪽으로 쭉쭉쭉쭉쭉 발목과 가슴이 가까워지세요. 하나, 발끝 당겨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깍지 풀지 말고 밑에 있는 다리를 천장으로 한 번 더 쭉 뻗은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한 번 더 쭉 끌어당겨주세요. 발끝, 머리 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다리만 반 접어주시고요. 자, 이번에 무릎 뒤에서 깍지 낀 손을 이번에 무릎 앞으로 들고 와서 깍지. 손은 빼지 마시고 두 다리 사이에 넣은 상태에서 여기에서 깍지. 하나, 둘, 쭉 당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두 다리 풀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한번 흔들흔들, 허리 흔들흔들 풀어주세요. 자, 골반 혈액순환에 좋은 자세이니까 한 번씩 누워서 스트레칭을 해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반대쪽 다리 갑니다. 두 다리 반 접어주시고 이번엔 왼쪽 발목을 오른쪽 무릎 위에, 자, 왼손은 두 다리 사이에 집어넣고 오른손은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 자, 두 다리 반 접은 상태에서 턱끝 내리고 숨 내쉬는 호흡에 쭉 끌어당깁니다. 발끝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아래에 있는 다리 천장 위로 쭉 무릎 펼 수 있도록 그대로 숨 내쉬는 호흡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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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나, 둘, 더 당겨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다리 반 접어주시고 손 위치만 바꿀게요. 무릎 앞에서 깍지. 둘, 셋, 넷, 다섯. 더 당겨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두 다리 털썩 풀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한번 쭉쭉쭉쭉, 허리 한번 흔들흔들 풀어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마무리 한번 드릴게요. 양손 천장 위로 만세, 가슴 앞으로. 자, 그대로 오른쪽으로 손목 한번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한번 세게 털어주시고요. 겨드랑이까지 쭉쭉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덜썩 내려줍니다. 자, 집에서 간편하게 누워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면서 몸의 피로를 풀 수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한 번씩 따라해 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두 다리 반 접어주시고 양손 무릎 앞에서 깍지. 자, 위아래로 흔들, 흔들 하시면서 허리 한번 풀어주시고요. 자, 각자 오 회 하시고 자리에 반동을 이용해서 앉을 수 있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올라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 정리정돈 한번 해주시고요. 시원하신가요? 네.
네.
자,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주무실 때 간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꼭 따라해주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